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일입니다. 어느덧 이월도 마지막이 되었네요. 오늘은 아침에 일찍 간 건 아니고 어, 워낙 길이 많이 막히는 곳을 가기로 해서 땡땡이 언니와 좀 만나 뵙고 전달해 드리고 그동안 이쁘게 최대한 이쁘게 키웠는데 마음에 드실란가 모르겠습니다. 저도 뭐 말만 그렇게 하지 키우는 거는 뭐 똑같습니다. 그래서 화분을 음, 예운분 소형 사이즈를 가지러 왔는데 지금 음, 화분이 딸리더라고요. 이게 지금 아무래도 저기 저기 때문에 그래. 그 유튜버님들 때문에. 그 누구시더라 그분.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말씀 겁나게 잘하시던데 그분한테 그냥 저기 방송 몇 번 듣고 완전히 그냥 구독을 눌러버렸네. 아, 까먹었어. 어, 그냥 막 뭐라고 해야 되나, 거침이 없이 딱딱딱 끊어지시는 분, 그분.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아, 씨. 아무튼 예운분이 조금 그래서 조금 딸려요. 딸리고 저희는 아무래도 뭐 입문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음, 주로 이제 온라인도 온라인이지만 오프라인 위주로 많이 하기 때문에 그 대형 사이즈의 예운분도 많이 나가거든요. 근데 그게 안 나오네요. 음, 그래서 지금 그것도 겸사겸사 갔는데 어, 죄송할 정도로 안 나왔습니다. 그건 실패했고, 그래서 요즘에 소형 사이즈 화분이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입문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유튜브 보시고 주문하시는 분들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여건상 유튜브에서는 저희는 뭐 당분간은 뭐 소개는 시켜는 드릴 수 있는데 판매는 힘들 것 같고, 저희는 예전대로 카페, 카페에서 어 계속 판매를 그나마 많이 못 올립니다. 봄 시즌에는 뭐 저기 매장 오신 분들 아시겠지만 여기 주택가 근처에 바로 뒤에 등산로가 붙어 있어서 사진을 찍거나 뭐 할 여력이 안 돼요. 그래서 방송도 제가 웬만하면 저녁에 하는 이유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물건도 뭐 그렇게 많이 못 갖고 왔어요. 많이 못 갖고 왔고, 예운분은 뭐 요즘에 많이 유명해지긴 했지만 그전에도 어 아주 실속 있고 좋은 화분으로 많이 알려져 있었죠. 어, 그 중에 사실 선봉장이 원래 저희 집이었습니다. 예운분은 어, 대전에 어디 뽀은이네 이런 식으로 많이 알려져 있었지요. 아무튼 뭐 요즘에는 시대의 흐름과 더불어 유튜브라는 그런 변화에 어, 많은 이렇게 변동? 변동까지는 그렇고 문화가 많이 아무튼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운분 중소형 위주로 좀 가져왔고요. 음, 그리고 그 저희 집 오시면 깜짝 놀라는 게 있을 거야. 좀 이게 처음에는 안 보시다가 그 녹기란 보고, 녹기란이 거의 국내 top 사이즈일 거예요. 저거 식물원에 가야지 볼 수 있는 적인데, 어, 군생으로, 그것도 자연군생으로 제가 수년을 키워서 만들어 놓은 거라, 그거 꽃이 이쁠 때라 저희는 이제 녹기란이 잘 나가요. 이거는 사이즈가 큰데 택배를 보내기가 난해한, 다 떨어질 거예요. 그러면 욕먹어. 그래서 저는 이거 택배 잘 안 합니다. 동네에서 매장에서 오시는 분들 재미로 키워보지, 이게 또 잘 안 죽으니까 그렇게 하고, 그리고 지금 제가 잔뜩 잡아놓은 게 몇 박스를 잡아놓은 게 마디바인데, 어, 마디바도 꾸준히 판매를 했지만 얘도 지금 되게 큰 사이즈가 어, 엄청 커요. 어, 마디바의 특징은 돌기가 형성이 되죠. 근데 돌기가 언제 형성이 될까? 돌기는 아마 좀 더 뜨거워지면 나옵니다. 얘 특징이 그래요. 뜨거워지면 나온다는 건 일반 에케베리아랑 조금 반대되는 현상이기도 한데, 그건 제가 나중에 돌기가 좀 선명해질 때 어, 말씀 한번 드릴게요. 요것도 얘는 온라인 카페에는 올릴 것 같나? 엄청나게 큽니다. 상태도 아주 좋고 가격도 뭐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 카페에 올라갈 거고, 그리고 얘도 마디바고, 어, 지금 뭐 물건 뭐 상품을 구하러 간다기보다 겸사겸사 간 거라. 그리고 또 왕창 잡아온 것 중에 엘리샤, 엘샤라고도 하죠. 이게 지금 제가 생각하는 가격 대비 작아요. 제 기준에서, 제 기준에서 작은데, 이거 가만히 놔두면 없을 것 같아서 지난번부터 농장 가서 다 훑어오고 요번에도 훑어왔는데, 저기 삥 목도리 두른 애들로 훑어왔죠. 이것도 엄청나게 많이 갖고 왔어요. 이 아이는 어, 폴스타. 어, 조만간 제가 다시 설명드리겠는데, 우리나라에서 저쪽 위에 농장 사장님이 만들었던 품종이라 그래요. 어, 이름은 제가 붙여줬습니다. 이 별 모양을 달려가지고. 폴스타가 저기잖아요. 저 볼보에서 나온 전기차 새 브랜드. 그 이름을 제가 만들어 드리기로 했는데, 저는 이제 모양 형태 보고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 별 모양이 생각이 나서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저기 요즘에 이제 매장에 손님들 오시면은 뭐 다육이 이름이 뭐 명품 브랜드, 자동차 이름 뭐 하길래 딱 생각난 게 갑자기 오 폴스타 이렇게 딱 생각이 나더라고. 그래서 이름을 제가 폴스타로 이렇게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모르겠어요. 그, 그 이름으로 나올지 안 나올지는. 그리고 댄섬, 저희 집은 댄섬이 안 나갈 수가 없어요. 구조가 워낙 그 저 댄섬 때문에. 어, 요청들을 하시는데 이런 거 못 만들어 드려요. 보통 이 수형 구하기도 힘들고, 어, 얘네를 만나야 돼. 이 근상, 이 뿌리 이렇게 노출된 걸 일단 만나는 게 힘들고, 그 다음에 어, 그냥 만나는 게 아니라 만난 다음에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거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만들어야 돼요. 길게는 몇 년이 걸릴 수도 있고, 물론 집중을 하면 더 빨리 되겠는데, 제가 이거 뭐 이거 위주로만 판매하는 게 아니라서 집중을 안 하기 때문에 뭐 뿌리 수형이라든가 기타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어, 전지전전도 해야 되고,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려서 이런 거는 못 만들어 드려요. 대신에 저희가 제가 어떻게 하고 있냐면, 어, 얘네들 급을 만나게 되면 어, 전시용 나갈 거는 위로 올라가고 판매용은 밑으로 내려가긴 하는데, 어, 솔직히 조금 이제 요청이 많거든요, 보시고. 근데 어려워. 이제 그렇다고 이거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 뭐 일 년, 뭐 최하 일 년은 걸립니다. 일 년, 일 년, 일 년, 이 년 걸렸다고 뭐 백만 원 주세요, 이백만 원 주세요 못 하잖아. 음, 그쵸. 어느 정도의 그 얘네가 시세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판매도 못하고 약간 그런 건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소품이라든가 그런 거 덴섬은 좀 많이 갖다 놓기는 하는데, 이런 건 차근차근 취미생활 오래 하실 분들은 한번 만들어 보셔도 돼요. 그렇게 뭐 어려운 건 아니고 정성이 좀 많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좀 그래. 저기 뭐야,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짜리 이름 붙여서 딱 나온 무슨 금땡이도 뭐든 걔가 몇 년 지나면 바닥으로 몇만 원으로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뭐 그거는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고 얘는 백만 원 주지 생각 안 해. 어, 그런 것도 사실은 조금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뭐 제가 뭐 백만 원 달라고 하는 거 아닙니다. 이런 거는 뭐 그냥 제가 이렇게 즐기려고 보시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니까. 아무튼 시간이 좀 많이 걸려서, 어, 못 만들어, 못, 못 만들어 드려서 죄송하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 엊그제 제가 이거 저기 상태 많이 좋아졌죠. 얘랑 얘랑 비교해 드리면서 녹색을 만들려고, 그죠? 그래서 가끔씩 스티뮤 같은 거나 활용하시면, 그 다음에 칼슘도 마찬가지로 그냥 그, 야, 칼슘을 쳐야 돼 그게 아니라 저희 판매하는 칼슘에는 질소, 인산 빼고 가리, 그 다음에 마그네슘, 붕소 이렇게 여러 가지 섞여 있어요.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약간 종합 영양을 해서 제가 그렇게 해서요, 이렇게 저희 집에서 구매하신 분들은 그렇게 해주세요 라는 소리는 어, 어느 정도 영양을 조금 주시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아까 그때도 말씀드렸잖아. 무조건 주시는 게 아니라 얘가 필요로 할 때 그렇게 해서 조율해 나가시면 식물이 되게 건강해지고 탄력 있어지고 잘 안 죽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선인장을 잔뜩 뽑아왔는데 남봉옥, 어떤 분들은 야씨 저거 뭐야, 저 우두두털 저게 뭐라고, 저거를 왜 누가 키워 못 따러 갖고 왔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잘 아시다시피 저는 선인장을 오래 키워왔죠. 우리나라에서 다육이 유행할 때부터도 선인장을 꾸준히 어, 가져왔고, 그 다음에 다육식물 유행일 때 매니아들한테 선인장을 하나씩 키워보시라고 하면서, 음, 웬만한 좀 오래 하신 분들은 선인장 기본적으로 남봉옥 금이라든가 이런 복릉이 형태라든가 또는 홍엽이나 황엽 그런 남봉옥을 어, 저희 집에서 이제 알게 돼서 키워보신 분들이 많죠. 또 이것도 권해드리는 이유가 이게 되게 재밌어요. 이거는 되게 재밌고 되게 다양해. 다양하고 키우기도 그렇게 까다롭지 않고, 일단 선인장의 특성, 어, 왜 좋으냐, 고온에 상당히 강합니다. 근데 그 키우기가 쉬워, 일반 다육이보다. 어, 그리고 지금 관리, 어, 그때 제가 말씀드렸, 방송 한번 찍었었, 찍었었는데, 선인장 또 이제 선인장은 조회수가 적어. 선인장, 아프리카 식물, 어, 그런 거 조회수가 당연히 적어요. 근데 제가 그걸 하는 이유는 아까도 저기 매니아님 만나면서 설명도 드렸지만, 저는 어떤 유행이라든가 그런 거보다 어, 다육식물 어, 키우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시간이 지나도 계속 볼 수 있는 정보를 얻기거나 또는 아, 이렇게 키우는 방법이 있구나 라는 거를 한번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유행을 떠나서 제가 어, 소위 어, 지 맘대로 어, 찍고 있습니다. 뭐 이거 저기 유튜브 하면서 뭐 유튜브에서 많이 팔고 그런 생각이 아직은 별로 없습니다. 현재까지는 그냥 재미로 하고 있습니다. 뭐 요청하시는 게 뭐 뭐 해달라는 게 많아서 어, 아직은 조금 덜 바빠요. 제가 유튜브 찍을 시간이 없을 정도로 바빠야 되는데 코로나 터지고 전쟁 나고 뭐 해서 지금 조금 바쁘긴 하지만 조금 그래도 예전보다는 좀 한가한 편이라 짬을 내서 최대한 찍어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거는 복룡남봉옥, 엄밀히 얘기하면 청, 은사, 복룡남봉옥 이렇게 해야 되나, 청, 복룡, 은사남봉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식으로 요것도 이제 그 선인장을 부르는 이름, 호칭, 아니 부르는 이름이 아니라 선인장을 이거는 어떻게 불리우나 그것도 나중에 시간이 되면 설명을 드릴게요. 아마 여름쯤에 꽃필 때 아마 설명을 드릴 것 같아요. 어, 간단하게 이거는 은사라고 보통 표현도 하고요. 요 위에 하얀 점이 있는 거를 백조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온즈카, 얘는 온즈카 남봉옥이라고 해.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얘는 온즈카가 아닙니다. 어, 이것도 뭐 이렇게 저기 뭐 사세하게 따지자는 거 아닌데 그래도 알고 키우시면 좋잖아. 선인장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돌기가 강한 게 좀 상품 대접을 받죠. 여기에 이제 금줄이 들어가거나 홍엽이나 황엽의 어, 스타일로 나가면 더 대접받고, 이 아이는 하워시아인데 어, 요즘 하우시아 많이 저렴해졌죠. 지금 전량 수입이고, 거의 전량이라보다는 거의 이런 식으로 유통되는 건 수입이고, 그 다음에 조직배양묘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도 방송 초반에, 방송 초반에 영상 초반에 찍을 때, 어, 조직배양 설 저기 한 설 뭐 헌정방송 제가 그거 한 건가? 어, 조직배양에 대한 오해가 많아. 저는 판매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어, 본다면 조직배양을 찬성하지도 않고 반대도 하지 않고 어쩔 수 없는 현실이기 때문에 어, 현실적인 거를 말씀을 드릴 뿐이에요. 그래서 지금 얘를 음, 언제 이걸 말씀드릴까? 근데 이거 말씀드리면 조회수 별로 안 나올 건데. 어, 그리고 참 지금 갑자기 오, 저기 구독자 수가 갑자기 확 늘어버렸어. 어떤 알고리즘에 의해서 확 뻥튀기가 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좀 뭐라고 해야 되나? 갑자기 느는 것도 좀 재밌네요. 신기하기도 하고. 뭐 그렇다고 실망을 드릴 저기 내용을 찍어서는 안 되는데, 그렇다고 뭐 마냥 재밌게 하기도 사실 힘들고, 원래 재미, 재미와 정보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하면 적절하게 섞어서 한번 해볼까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어, 모르겠어요. 가면 갈수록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그전에는 이제 아시는 분들 위주로 가입이 되어 있어서 많이 까불고 장난도 치고 막 했는데, <laughs> 아무래도 지금 모르시는 분들이 대량으로 유입이 되다 보니까 저 자체도 약간 멘탈이 살짝 왔다 갔다 하고 있어. 어, 어, 모두를 만족할 수, 만, 모두를 만족시킬 수도 없지만, 어, 그래도 아무튼 제가 아는 대로 좀 재미있게 최대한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노력은 중입니다. 그렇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이 전부도 아니고, 그 다음에 정답도 아니고, 하나의 기준점은 될 수는 있어요. 그 다음에 제가 기준을 두는 거는 식물 생리학하고 현장의 실용 농업인 교수님들, 그 다음에 어, 현장에서 농업 현장에서 어, 이렇게 그 하시는 강사님들, 그 다음에 농업기술센터라든가 농지청이라든가 그 자료를 기본 베이스로 하고는 있어요. 그렇다고 야, 다육이가 그런 게 있어? 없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아직 전문적으로 저긴 없고, 제가 농업기술센터에서 강의는 하지만 그것도 음, 일반 작물하고 어, 같이 겸하는 게 아니라 그 내용을 토대로 다육식물에 적응을 하면서 이렇게 하니까 잘 되더라, 그렇게를 말씀을 드리는 편이에요. 근데 공통된 건 있어. 식물도 십육 대 원소는 필요한 거예요. 질소, 인산, 가리, 뭐 아무튼 그런 시스템으로. 다만 다육식물이나 선인장, 캐명식물은 낮에 호흡을 멈추고 오후부터 이렇게 밤에 야간에 숨을 쉰다는 그런 차이는 있지만 근본적으로 같은 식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토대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 웬만하면 최대한 검증되고 과학적이고 어, 논문 자료도 있고 어, 그런 거를 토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라, 물론 제 경험도 거기서 이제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제가 누구보다 많이 죽여봤다고 했죠. 여러 가지를. 그런 걸 토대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되게 막 신빙성이 없거나 사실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너무 막 그, 야, 저 사람이 이렇게 하랬대, 그렇게 할까봐 그게 사실은 걱정이 돼. 카페에서 오래 하신 분들은, 오래 저를 아신 분들은 아시잖아요. 어, 제가, 제가 하는 방법이 일반화하지 않으며 하나의 그 방법일 뿐이다. 참고용으로만 하시고 식물은 정답이 없으니, 어, 여러분들 취미생활 하는데 잘 안 되시는 분은 제 방법을 하시고요. 잘 되시는 분은 제 방법 굳이 안 하셔도 돼. 잘 되는데 왜 남의 방법을 따로. 근데 뭔가 잘 안 돼 그러면 제가 하는 방법, 아, 저 사람은 이거를 저렇게도 해보네 하네, 이렇게 참고하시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어, 그렇게 참고하시는 거니까, 음, 오늘 구독자가 몇 명이더라? 갑자기 막 저번에 예전에 백오십 명에서 백팔십 명 할 때는 뜨문뜨문이었는데 갑자기 삼백 몇 명으로 팍 튀어버리네. 지금 한 달 조금 지났거든요. 한 달 좀 지났는데 좀 그런 게 있어. 아무튼 몇 가지 상품이 입고가 됐고요. 어, 유튜브를 많이 볼 수가 없어요. 저는 일, 다른 분들 유튜브 방송을 볼 수는 없고 시간도 없고, 그 다음에 이제 가끔 이제 이제 손님들이 오시거나 톡으로 저한테 링크를 보내주셔. 그렇게 그, 그러니까 그럴 때 이제 잠깐 잠깐 보는데, 어우, 대단하시더라고. 키우시는 것도 그렇고 설명도 그렇고, 아, 그런 거는 못 따라갈 것 같아. 아, 나 자꾸 입에 이분 생각 안 나지? 그분? 아, 지금 말씀 진짜 똑 부러지게 하시더. 똑똑똑똑똑 부러지게. 저도 똑 부러지게 하고 싶은데, 하, 저는 아시다시피
고급진 단어를 구사를 막 하잖아. 어? 알죠? 어. 고급진 단어. 막 이게 욕 안 하고 이 새끼 저 새끼 안 하고 뭐 이 새끼 뭐, 뭐 어? 저 마탱이 갔네 그런 얘기 절대 안 하잖아 저는. 그쵸 그죠. 어. 고급진 단어를 구사하는 이렇게 하나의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